버프 다 돌려주시고. 절대 진행 방향으로 나가지 마세요.
감히 대피아주단에 맞서려.
잡아야 밥탐 준대요. 제발. 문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 재밌게 보셨어요? 초특급 완올자? <laughs> 어서오세요.
8초 카운트 갈게요.
5, 4, 3, 2, 1. 넷, 셋, 둘, 하나.
첫 번째 거 커팅해요. 지금 1번 생존기 올라가야 돼요. 터지고.
산호 나오고.
넷, 셋, 둘,
물방울 나가시고.
예쁘게 깔았다.
넷,
파문 커팅부터.
둘, 하나.
커팅부터. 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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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 레이저 나가요. 원딜들. 레이저 라인부터 잡아요.
다 절로 가면은 안 되기 때문에.
넷, 셋, 둘, 하나.
레이저. 레이저 최대한 많이 깨봐요. 다 깰 것 같은데.
이제 물방울 나오고.
다 깼네. 완벽하게 클리어.
Good job.
넷, 셋, 둘, 하나.
물방울 나가시고.
위에다가 깔아. 지진. 지진 하나 더 깔아놓고. 그 다음에 얼격 세로주고.
넷, 셋, 둘, 하나.
그냥 나가서 겹치지만 않게 해요. 저거 하나만 깨면 되니까. 완벽하게 클리어. 좋아요.
이번에 잡았다. 지금 느낌 개 좋아요.
산호 나오고. 산호가 왜 절로 나오냐?
이거 따개비 강타 보지 말고 그냥 빼도 되거든요.
이거 유저들 사이로 나오는 것 같은데?
쭉 빼야 돼요. 쭉, 쭉.
이거?
물결 오니까 쭉 빼야 돼요.
산호가?
그냥 쭉 빼야 돼요. 가까이 있는 구슬부터 커팅. 가까이 있는 두 개 있잖아요. 저 멀리 있는 건 지금 바로 안 해도 되니까.
풀기는 오는 대로 바로바로 돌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물방울 나가시고.
폭수. 찌리찌리.
파문. 가까이 있는 거부터, 가까이 있는 거부터. heal up 좀 마무리 하시고. 마저 하나 깨시면 되고.
산호 맞으면 피 나는지는 모르겠어, 사실.
파문하고 구슬 같이 오거든요. 다 뭉쳐 있어요. 파문 커팅 하시고.
산호를 잘 부셔야 물방울이 많이 안 나.
지금 지휘 올려요. 지휘 올리고 물방울 나가고.
지진.
아직 첫 번째 레이저 보고 가까이 있는 건 일단 우선 다 깨야 돼요. 무조건. 레이저 나가시고. 레이저 나가요. 지금 원딜들 좀 미리 나간 포지션 잡고 있으면 돼요.
이번에 잘 깨야 된다, 이거.
가까이 있는 거 다 깨야 돼요. 가까이 있는 거.
바질도 깔았어, 바질도 깔았어. 가. 파이팅. 나이스!
오케이, 블러드.
넷, 셋, 둘, 하나.
물방울 나가시고.
나이스! 이거 킬각.
네임드 까면 돼요. 두 번째 레이저, 두 번째 레이저 두 개만 최대한 두 개만 깨보면 되거든요. 저 일자로 돼 있는 거. 저것만 어떻게든 잘 깨보면은 막패 좀 쉬워지거든요.
나가시고.
나이스. 다 깼어.
나이스!
이거 킬각 나왔어요, 여러분.
잘한다!
개 잘하는데? 환상인데?
따개비 강타 맞고 빼면 돼요. 이거 파문 가까이 있는 거 잘 막아줘요. 가까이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좀 천천히 막아야 되니까. 근딜들 네임드 사이에 서서 막아줘야 돼요. 저거 무조건. 오케이, 나이스. 저거 뒤에 날라오는 거 하나 있죠?
나이스. 근데 에이스 에이스
저거 커팅하고 마무리.
에이스.
좋아요, 좋아요. 산호 위치 보고 저거 다이아 쪽까지 한번 이번에 물방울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야 돼 진짜 나가.
그 공대어만 쓰지 말아요. 공대어만 쓰지 마.
밥 먹는다 우리. 밥탐이다.
파문 커팅. 정고 깔고 그냥 밟아요. 정고 깔고 다 커팅해봐요. 정고 깔아요. 본진 쪽에. 멀리서 오는 거 하나 있거든요. 저것만 커팅하면 돼요.
정보 개 좋아. 정보 개 좋아. 방심하지 말자. 약간 불안하다 갑자기.
그냥 다이아 쪽까지 쭉 빼요. 쭉 빼도 돼요. 넓게 쓰면 돼요. 산호 최대한 멀리 떨어져가지고. 산호만, 아니, 커팅만 잘해요. 가까이 있는 거부터, 가까이 있는 거부터. 순차적으로 가까이 있는 거부터. 아직 heal up하고, heal up하고. 저 커팅하고 하나. 오케이. 풀기 이물약 안 드신 분 다 드시고.
누가 안 먹었는가?
껍질만 까면 돼요, 이거.
누가 안 먹었는가?
파문 오기 전에, 오케이. 네임드 마무리.
잡았다!
잡았어요. 네임드 마무리해요.
잡았다!
이거 어차피 그거 안 오거든요. 그 산호도 안 오고 파문도 안 오니까 네임드 마무리하면 돼요. 수고하셨어요.
찌릿찌릿! Yes! 아이템 나왔다. 아제라이트 다 먹겠다. 아제라이트 4넴 애쉬베인이었죠. 전리품 장신구 굴려. 나이스. 아이템 나왔어. 허리, 치가 430.
여기로 내려가야 아마 그 오넴일 거예요. 밥탐 드릴게요.
Yes!
12시거든요.
아이템 2개스!
1시까지 오시면 돼요.
Yes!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저거 잡고 가요. 이것까지. 여기 앞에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떨어져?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잡고 1시까지 밥탐 드릴게요. 식사하고 1시까지 오세요.
네. 아, 순장님 나이스, 나이스. 잘하시네, 춘장님.
뭐야 이거 왜 나한테 와.
귀환 타셔서 식사하고 오셔도 되고.
아이템 레벨업 했다.
찾기?
420!
축하.
420!
치가네, 심지어.
420 됐다. <laughs>
좋은 옵션이네요. 저 마이크 내려놓을게요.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헐! 갖고 싶다. 얼마에 파실? 저 치가면.